감사하면 기적이, 감사하면 문제가 해결되고, 감사하면 병마가 떠나가고, 감사하면 행복이 찾아오고, 감사하면 사랑이 넘쳐나고, 감사하면 새 힘이 솟아나고, 감사하면 웃음이 초대되고, 불평하면 슬픔이 초대된다. 모든 행복은 행복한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생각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에서부터 옵니다. 가시적 현실을 비가시적 생각이 자란 열매입니다. 어떤 생각을 심느냐에 따라 행복과 불행이 선택됩니다. 행복한 생각을 심으면 행복한 인격이 나오고, 행복한 인격을 심으면 행복한 인생이 나옵니다. 인생은 작은 선택들이 모여 큰 선택들이 됩니다. 행복은 선택입니다. 행복은 습관입니다. 불행도 습관입니다. 평소에 행복의 선택을 훈련함으로 불행을 원치 않으면 불행한 생각을 거부해야 합니다. 불행한 생각을 선택해서 행복해지는 법은 없습니다. 아름다운 사람은 향기가 있다 중에서.